아줌마. 제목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아줌마. <laughs> 귀여운 마리님께서 글을 적어주셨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겪은 이야기와 부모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 오래전의 기억을 되살려보는 것이라 약간의 양념이 들어간 것 같지만 최대한 현실적으로 이야기 적어나가 볼 예정입니다. 이제 반말체로 바뀝니다. 내가 10살 때쯤 당시 밤나무집 할머니네에서 월세살이를 하던 부모님과 함께 살았던 그곳에서 생긴 이상한 일을 이야기해보려고 함. 한날 엄마가 집에 오지 말라며 학교에까지 전화를 함. 그 당시엔 개인 휴대폰이 없었던 때라 집에서 직접 전화를 해야 했음. 엄마의 이야기는 이랬음. 오늘 집에 오지 말고 작은 엄마네서 자고 내일 학교 갔다가 집으로 와. 알았지? 당시 어렸던 나는 아무 이유도 묻지 않고 그냥 작은 엄마네 집에서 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철이 너무 없던 난 매우 설레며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학교에 갔다가 집으로 갔음. 엄마가 어디 아픈 데 없냐고 대뜸 물으심. 그래서 아픈 데 없다고 하고 그랬는데 엄마는 그런 나를 여기저기 막 만지고 옷을 들쳐서 등이나 그런 곳을 살피기 시작함. 왜 그러냐고 해도 이야기를 안 해주시다가 내가 그 이야기를 잊고 살 때쯤 그때 이야기를 해주셨음. 그 당시 우리 집과 옆집 그리고 앞집은 매우 친한 사이에 그런 집들이었음. 엄마들도 친하고 해서 각 집안의 사정을 다 알았던 것 같음. 한날은 그 A의 엄마가 우리 엄마랑 고민 상담 같은 걸 했다고 함. 남편이 의심돼서 미치겠다고 맨날 늦게 들어오고 향수 냄새도 난다며 동네에 술집 여자랑 같이 딴 살림 차린 걸 다른 사람이 보고 이야기를 해줬다고 함. 우리 엄마는 그런 A 아줌마를 달래주며 그러지 말라고 직접 본 거 아니니 믿지 말라며 다독여줬다고 함. 그러던 어느 날 그 A 아줌마가 어딘가 다녀온 후 이상해졌다고 함. 원래 자기 딸을 그렇게 이뻐하고 하던 아줌마였는데 애 옷도 잘 안 갈아입히고 씻기지도 않아. 냄새도 좀 나게 만들었다고. A 아줌마가 이상해진 걸 알고 엄마는 그 아줌마를 잘 달래서 물어봤다고 함. 바람난 남편 잡을 방법을 오래전 신을 받은 무당 할머니에게 처방 아닌 처방을 좀 내려달라고 했다고. 그 할머니 말은 이랬음. 네가 그 남자 잡으려 해도 그 남자는 이미 그 여자한테 빠져서 널 여자 취급도 안 해줄 건데 진짜 잡을래? 그리고 그 여자가 기가 세서 네가 오히려 당할 건데 그래도 괜찮냐? 그 말을 들은 아줌마는 무당 할머니 말에 그래도 해보겠다고 고집을 부렸다고 함. 처방을 알려준 대로 한 뒤 아줌마는 반쯤 정신이 나갔다가 돌아왔다고 했다고. 비방은 어떤 방법인지 이야기는 못 들었음. 엄마도 그런 건 듣는 거 아니라고 했고. 여튼 이야기는 엄마가 내가 다니던 학교로 전화한 시점으로 돌아감. 빨래를 널고 집안 청소한다고 들어갔다가 마당에 나오시는 길에 그 당시 마당에 화장실이 두 개였음. 소변이 마려워 왼쪽 화장실로 들어갔다 나오시는 길에 옆 칸을 잠시 봤는데 A 아줌마가 서 계셨다고 함. 엥? 남의 집 화장실은 왜? 라며 그 문을 여는 순간 엄마는 소리를 질러버리셨다고. 이유는 이랬음. 아줌마가 서서 죽어 있었다고 함.
소변을 누고 바지를 올리지 못한 채로 서서 눈을 뜨고 그냥 죽은 상태였다고. 엄마도 듣기만 했지 서서 죽은 사람은 처음 봤다고 함. 그래서 그 동네 난리가 나고 동네 애기들 있던 집들은 우리 집 반경으로 아무도 못 오게 하고 돌아 돌아 나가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졌다고 함. 나중에 들은 이야기론 살을 맞아 죽은 거라고 하던데 난 못 봐서 모르겠음. 와, 살을 맞아 그렇게 돌아가실 수도 있나 하고 그냥. 근데 글을 쓰는 지금 좀 소름 돋음. 그때 당시 어떤 방법으로 비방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무당 할머니의 말이 진짜였다니 참 놀랍긴 함. 그리고 한동안 난 화장실을 못 갔음. 엄마의 명령이기도 했고 화장실도 싹 고치고 그때서야 이용할 수 있었음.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제가 겪은 이야기를 하나씩 더 풀어가고자 합니다. 상상님 글을 읽어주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 사마귀. 사마귀 그 요즘에 유행하는 드라마죠. 예, 고현정님 나오는 거 개재밌습니다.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이야기가 비방을 받아가지고 지금 처방을 받았는데, 아니 기가 도대체 그 상대 쪽에서 얼마나 세길래 오히려 지금 역공격 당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뭘 진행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니 화장실에서 일을 보다가 사람이 죽을 수가 있나? 와, 개소름 돋는다 진짜. 저주를 하는 시행자에게 살이 돌아온다고 해서 무당이 방책만 알려주고 대신 시행을 안 한 듯. 아, 전에 그 이야기 있었다. 이게 그 살을 날리는 게 이게 잘못 날리면은 무당도 같이 잘못된다고 이야기를 듣긴 했거든요. 와, 진짜 소름이다. 짧은데 되게 충격적인데요. 자, 다음 이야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발꼬락 냉증님께서 글을 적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상님 공포 영상 보고 완전 빠져들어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 반갑습니다. 한 번도 제가 겪은 일을 어딘가에 써본 적이 없어서 글이 잘 써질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세요. 영상도 보고 다른 분들 글도 보았는데 다들 자기소개를 조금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수족냉증이 있어서 손가락 발가락 항상 차가운 여자 사람입니다. <laughs> 죄송한데 이거 너무 그냥 TMI 아니에요? <laughs> 특별한 건 없지만 저는 저희 아버지와 제가 겪었던 걸 나중에라도 조금 글을 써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사주를 보십니다. 전문적으로 역학사 일을 하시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간단한 썰 중 하나인데 저희 아버지는 순수 재미? 주석이 통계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고 그렇게 공부라 말하고 오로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하다 인연이 되어 절에 있는 스님에게 역학을 배우신 분이십니다. 오, 아 그러면은 제대로 배우셨네. 저희 아버지는 사주팔자 보는 일을 하지 않으시지만 이쪽에선 돗자리 깔다라고 말을 합니다. 신기한 일이라는 게 저 어렸을 땐 어떻게 알았는지 무당들이 줄을 서는 집이었습니다. 무당이 줄을 선다고요?
아니, 무당은 봐주는 사람인데 그런 무당들이 줄을 선다고? 무당분들도 자기 운명 자기가 못 본다고 합니다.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말이 있듯이 그쪽도 그런가 봅니다. 또한 다른 무당들에게 가지도 못하고요. 신들도 자기 영역이 있어서 침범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전 그냥 듣기만 했을 뿐 이거에 관해서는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무당분들은 사주 보시는 분들에게 본인의 운을 본다고 하는데 제 기억으로는 초등학교 다닐 때 가장 많이 보았고 중학교 땐 한번 큰일을 겪고 나서, 이건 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튼 큰일을 겪고 나서부터는 저희 아버지는 사주 보는 일은 한 해의 시작인 1월에 오로지 가족들 1년 사주만 봐주시고 안 하십니다. 간단한 썰이라고 했는데 이야기가 조금 길어지네요. 아버지는 원래 사업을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사주는 그냥 부업처럼 손님이 오면 봐주셨는데 와중에 아버지 말로는 큰 손님이 오시면 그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그렇게 하고 나면 본인이 크게 아프거나 아니면 꼭 잘 돼가던 사업이 브레이크가 걸리더랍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큰 손님은 큰 걱정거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무당 기준이 아니라 아버지가 볼 수 있는 사주의 영역에서 기구하거나 좀 큰일이 생길 것 같은 사람들. 이것도 에피소드가 좀 많네요. 하나 정도 간단히 말하자면 빌어 살기입니다. 궁합이 맞는 사람의 물건을 빌어 자신의 명주를 좀 더 늘리는 방법 등 그런 위주의 내용을 큰 손님이라고 칭합니다. 대수대명 절대 아닙니다. 야, 근데 이게 봐주는 건 좋은데 오히려 역으로 나한테 타격이 오면은 아, 이게 좀 봐주는 것도 좀 그렇다. 아버지 말을 빌리자면 자기 사주는 신의 영역을 보면 안 되는 그릇인데 본인이 남들이 힘들어하여 그 영역에 발을 들여 말을 해주니 신이 브레이크를 건다고 하셨습니다. 사주도 본인 팔자에 사주를 봐도 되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저희 아버지는 신이 말할 수 있는 경계와 사람이 말해야 되는 경계는 정해져 있다고 하십니다. 저는 사주를 볼지 모르니 그냥 저희 아버지가 해준 말만 듣고 말합니다. 아무튼 저희 아버지는 저에겐 많이 이야기해 주시지는 않았지만 같이 술 한잔 먹을 때 톡 치면 에피소드가 조금씩 나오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너무 좋은 분이신데 저한테는 그냥 황금단지입니다. 황금단지. <laughs> 한 번씩 이렇게 찔러가지고 글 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저는 위에서 언급한 중학교 큰일을 겪은 아버지의 둘째 딸이자 막내딸입니다. 사업이라는 게 망하기도 하고 잘 되기도 하는데 딱 중학교 2학년 올라가고 얼마 안 되었을 때 심각하리만큼 하루 만에 집이 망했습니다. 후에 알게 되었는데 이때도 큰 손님, 그러니까 큰 걱정을 가지고 오신 분이 왔다고 합니다. 근데 좀 컸나 봐요. 다 이야기해 주시는데 이것만은 조금 쉬쉬하십니다. 그냥 어느 정도 알기로는 일반 손님도 아니고 신내림 받은 손님, 그러니까 무당이었다고만 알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와서 근데 난처해졌는데 그러면 무당은 상담 받고 갔는데 그 무당은 이 사람을 위해서 뭘 이렇게 굿이라도 해주는 게 없어? 뭐 좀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와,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얘기 다 들어주냐. 진짜 힘들겠다. 급하게 이사를 했는데요. 그때 제가 그 집에서 아주 크게 앓았습니다. 첫 가위를 시작으로 몸이 골골 시들시들 딱 한 달 조금 안 되었는데 크게 아팠습니다. 근데 남들은 아프면 살 빠진다고 하는데 저는 반대로 크게 부어서 그 집에 살던 3달 동안 10kg 이상이 쪘습니다. 억울해요.
어찌 말해야 할지 모르지만 가위를 눌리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누워서 졸려 가물가물할 때부터 바로 알아차립니다. 아, 오늘 가위 눌린다. 그 정도까지 되면 그냥 준비하고 자서 바로 가위 풀고 거의 가위 눌리는 게 일상일 정도로 지겹도록 눌렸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저승사자도 보았어요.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 선명한 얼굴이. 눈을 마주치자마자 진짜 다 필요 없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단어는 저승사자다 밖에 없었던. 이게 큰일은 아니고 그렇게 눌리고 별거 다 보다 보니 한쪽 눈이 열리게 됐더라고요. 영안이? 오른쪽 눈이 열렸는데 열렸다는 귀신 보는 눈이 열렸다입니다. 개안하셨네. 그냥 사람이 잠을 잘 때는 무의식 영역에도 왔다 갔다 해서 헛것도 보고 그렇다고 하는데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시간대에도 무언가를 본다는 건 그렇잖아요? 그런데 계속적으로 밤마다 시달리다 보다 보니 아무튼 열렸더랍니다. 어느 날 아버지랑 밥을 먹는데 아버지가 생전 처음으로 저한테 아빠가 너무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알았습니다. 그냥저냥 지나다니면서 보이던 것들이 눈이 열려서 보였다는 걸요. 그 후 저희 아버지는 다른 사람 사주는 안 봐주시고 저희 어찌저찌 돼서 그 집도 나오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때 열린 눈은 고등학교까지 피크를 찍다가 많이 봤습니다. 20살이 넘고 나서 좋은 거 보고 좋은 말 듣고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무시하고 사니 그냥 편안해졌고요. 보이는 건 이제 거의 안 보이지만 그냥 존재가 있구나 하는 느낌은 받는 수준으로 살고 있습니다. 참고로 근 1년 전 원래는 안 보는데 주변에 너무 추천을 해서 무당 신점 집을 한번 찾아간 적이 있는데요. 전 이런 거 갈 땐 무조건 저희 아버지랑 갑니다. 저 들어가고 다른 거 안 물어보고 본인의 성, 자 이름도 안 물어봄, 연도, 그러니까 몇 년생인지 월 일은 안 물어봄. 근데 아무튼 맞추더라고요. 중학교 때 나이를 맞춤. 죽을 뻔한 거 몸에 큰 점으로 치고 나갔다고. 그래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다고 했습니다. 저 그 집에서 크게 앓고 면역력이 약해져서 오른쪽 관자놀이를 시작으로 일자로 쭉 목까지 백반증이 생겼고 오른쪽 손목, 팔, 상체 등 곳곳에 백반증이 크게 생겼었거든요. 무당이 봤을 땐 몸에 생긴 큰 점인 거죠. 저희 아버지 보고는 산속 깊은 곳에 있어도 사람들이 어떻게든 찾아가서 볼 사람인데 자기한테 뭐가 궁금해서 왔냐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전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답니다. 별건 아니지만 다른 분들도 자기소개를 하시길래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다는 게 너무 길어졌네요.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다름이 아니라 저는 찾고 싶은 마음 15%? 제가 겪은 일을 누군가 겪었을까? 하는 궁금함 80%, 뭔가 알게 되면 조심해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지만 남의 사업에 방해여서 어찌하나 싶은 마음에 혼란 5%를 가지고 있는 곳이 있어 그곳 이야기를 꺼내고자 글을 올리려고 했는데 소개글이 길어져서 제 이야기 자체가 재미있지는 않으셨을 텐데 제 진짜 목적을 위해 후에 다시 올리고자 합니다. 예? <laughs> 안동터미널 근처 모텔에서 겪은 일입니다. 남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보는 게 처음이라 두서없는 글일 텐데 그래도 용기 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뭔가 이제 본격적인 사건이나 이런 거는 아직 얘기가 안 나왔고 간단한 본인의 소개, 그리고 이제 어떠한 능력이 있었고 어떤 일을 겪었었고 쉽게 말해서 이제 뭔가 이야기의 인트로 같은 느낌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매번 얘기 드리지만 글 쓸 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음 글도 기대하겠습니다.